방덱의 방상 그런 거에 되게 좋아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. 저도 아니 좋긴 좋은데 저는 오히려 공격 성공하는 게 더 기분 좋더라고요. 뭐 예를 들어서 여기 빈몸에 있잖아요. 빈몸에 빗맞음이 있잖아요. 빗맞음이 있는데도 이렇게 찍으면 기분 좋잖아요. 그쵸? 전 이 짜릿함이 더 좋아요. 두근두근. 얼마나 두근두근해. 콩방란만 잡아주면 되죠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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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쇼하지 마라. 진짜 뒤진다. 진짜 뒤진다. 뒤진 수가 있어. 아, 이거 안 잡히잖아. 바로 들어가. 아, 이거 안 잡히는데. 이거 앉아야 돼, 무조건. 아이, 뒤지게 터지네. 개빡치게. 그만해라. 그래, 반격이지. 반격이지. 그치. 이거 뒤졌죠? 아, 요런 짜릿함. 응? 아이씨. 오케이, 반격. 저는 반격작이에요. 간단하죠?
신입분 방덱 좀 쳐주세요.
신입분 방덱 좀 쳐달라고요? 우리 묵사장님? 아, 묵룡님 방덱 치기 싫은데? 아이고, 묵룡님 방덱 치려면은 룬하고 아티 바꿔야 돼요. <laughs> 아, 나 많아서 가까워. 이거 룬 아티 다 바꾸고 와야 돼. 어? 개빡쳐요. 이거 룬 아티 다 바꿔야 돼요. 사람 짜증나는 방덱이잖아, 이거. 오케이.
오케이.
자, 4, 3, 2, 1.
죽여볼랑.
아, 이거 실리 까야 되는데. 아, 봐봐. 이거 파괴 좀 시키고 할게요. 여기 효저 100이에요. 아, 진짜. 아, 이 방덱 주인 마음에 안 들어요. <laughs> 오케이. 자, 이겼어요. 이게 그나마 있는 거 그대로 해서 요런 거 함부로 들어가면 큰일 나요, 진짜. 제가 예시를 보여드릴게요. 예시. 이게 얼마나 위험한지를. 너무 세워라 내워라 해요, 저거. 나 뒤져요, 그거 누르면.
아, 맨날 면역을 못 벗기냐? 너무 아파. 너무 아파. 너무 아파. 이것도 룬 빠진 것 같은데? 이것도 룬 빠진 것 같아요. 어휴, 이거. 자, 지금부터 서든 데스예요. 무리프가 내 거 패기 전까지 잡아야 돼요. 기절. 까비요. 무적 내 거? 아, 진짜. 자, 무적 내 거? 오케이. 여기가 한계예요. 룬하고 아티 안 바꾸고는 요 정도가 한계예요. <laughs> 자, 이거 건강에 안 좋은 방덱이에요. 이런 거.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, 이거. 스트레스. 져야 돼요, 무조건. 그렇지. 어? 아, 왜 암몸애가 턴이 아니지? 암몸애가 삼스 쓴 거에다가 이거 벗기기 해야 되는데. 이거 해극해 각이에요. 이런 게 해극해 각. 보세요.
와우.
봐봐요. 이런 게 해극해 각이에요. 이렇게 룬. 근데 이것도 풍극지라든가 이런 애들 룬을 좀 신경을 써야 돼요. 이것도. 아, 요거는
삼속으로 플리즈.
삼속으로 플리즈? Of course. 오케이. 어차피 지금 비다. 갑시다. 방문 안 터져요. 걱정 마세요. 어? 자, 이거 반칙. 반칙. 이거 방문 너무 많이 터져. 원래 이렇게 많이 안 터져요. 자, 이거 반칙이에요. 자, 다시. 이거 반칙. 반칙이에요. 그치. 이거지. 이거지. 그치. 자. 방금 건 반칙이에요. 반칙. 그거는 존재할 수 없어요. 그치. 요거지. 괜찮아. 이스 빠졌잖아. 그치. 요거지. 오케이. 아, 자, 보셨죠? 삼속으로 뚫었어요? 불만 있으면은 본인이 뚫고 오든가. 이렇게 해서 이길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됐어요.
이미 진 건데.
이미 진 거라니. 반칙패는 패배가 아니에요. 아시겠죠? 아, 한 번 더 할게요, 그러면은. 아, 나 진짜. 아, 내 자존심. 내가 이거 가누코로 못 뚫을 것 같아요. 자, 보세요. 컷. 이스 쓰고. 봐봐. 아시겠죠?
인정.
인정? 오케이.
어이구, 오두도 nice. 오두도 오케이. 강펀치. 얘 오두도 기절. 아니, 뭔 반칙이에요 이게. 지금 비단 오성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.
절망 25%인데 터짐.
아니, 상대가 비단이 있잖아요, 비단. 응? 똑같은 삼속이면은 괜찮은데 상대는 비단 오성이 있으니까 쌤쌤. Nice. <laughs> 힘들어서 정신이 나갔어요 지금. 오케이, 이겼다. 이거 이긴 거죠? 아이, 난리 안 쳐요. 계속 죽이면 돼요, 계속. 있으면 안 되는 건데. 오케이. 아니, 봐봐. 아니, 푸에폰을.
개새끼 아가리 빰딱을 확 찢어버려. 이거 어디다 대고. 네가 사람을 죽여본 적이나 있냐?
그럼 나도 사기 좀 쳐야지, 그치? 폭주 한 번만 더. 안 터지네? 이거 면역 들을게요. 안 잡힐 텐데. 됐다. 자, 이제 무리프는 나오는 족족 잡아주면 돼요. 도발 걸리면 안 되니까. 아니, 도발 안 걸지? 여기서는. 오케이, 이거 다시 죽이면 돼요, 그냥 이거. 이거 다시 집중할게요. 왜 피가 이렇게 많이 찼지? 왜 많이 찼을까? 딱, 따라락, 딱. <laughs>
뭐지? 뭐지?
턴이에요. 아, 이거 반칙 아닌가, 이거? 일단 해볼게요, 일단. 평타 치고 폭주. 그치? 난 알고.
반칙.
아니, 반칙이라니, 이건 노림수. 아니, 노림수. 아니, 내가 폭주를 모른 채로 했어요? 난 알고 있었잖아요. 평타 치고 폭주라고. 아, 나 이거 억울해.
완전 반칙.
아니, 완전 반칙이라니.
백태클.
백태클? 아, no. Referee, no. Referee, no.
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.
Fair play. I'm 예상, 예측. 어? Next turn.
You are abuser.
Violent rune. Abusing? No.
핵.
Heck? No.
여기 핵이요.
아, 억울하네. 이건 실력이죠, 실력.